안녕하세요. 공부법 특강 사회문화를 맡은 박봄입니다. 이 공부법 <laughs> 특강 사회문화는 저와 저의 짝꿍 최적 선생님이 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팁 이만한 걸 드리고 최적 선생님이 더 큰 걸 <laughs> 주실 겁니다. 일단 이 공부법 특강에서 제가 어떤 얘기로 시작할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러다가 생각한 것이 저의 수영 이야기입니다. 저는 수영을 한 4년 정도 했거든요. 4년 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우 꽤 잘하겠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제 수영 실력은 4년을 했다라는 것에 비해서 형편없어요. 수영 영법이 4가지가 있잖아요. 그 4가지 가운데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특히 접영은 진짜 한 20m 갈까? <laughs> 이렇습니다. 4년을 했는데 왜 이렇게 못할까요? 이렇게 4년이라고 말한 기간이 사실은 몇 개월, 몇 개월, 몇 개월, 몇 개월을 합쳐서 이게 4년을 만든 건데요. 하다가 관두고 하다가 관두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다가 관두면 어떻게 되냐면 전에 것까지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다 보면 이게 재미가 없어요. 옛날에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또 멈추게 되고 이러기를 진짜 많이 반복했다는 거죠. 여러분의 사회문화 실력도 제 수영 실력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문화를 선택하는 많은 학생들이 그 선택의 이유가 개념의 양이 적다, 공부의 분량이 적다라는 이유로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의욕을 가지고 했다가 사실 제일 앞에 사회학의 방법론이라고 하는 이론이 나와요. 그래서 좀 진행하다가 관두고 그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사회문화는요, 진짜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집중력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특히나 개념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에 집중력 있게 1회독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1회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회독을 할 때 진짜 정확히 하나하나를 다 암기한다 라는 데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한다라는 것에, 단기간에 그렇게 한다는 것에 의미를 두시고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사회문화에 대한 오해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사회문화 문제는 말장난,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언어 추론형이다. 그래서 운이 좋으면 맞추고 뭐 이렇게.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학의 개념들의 바탕이 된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개념을 적용해서 이론을 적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사회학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사회문화는 개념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개념을 정확히 사례와 함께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사회문화를 개념을 딱 공부하고 나서 개념은 이해됐는데요. 문제가 안 돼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회문화 공부는 이 문제 적용하는 데 시간 투자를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학생들 그 공부하는데 국어, 영어, 수학 공부하면서 사회탐구까지 공부할 시간 내는데 참 어렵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사회문화와 같은 과목들이 짜투리 시간에 공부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개념을 일단 짧은 시간 안에 1회독 해두고 난 다음에는요, 이 적용 연습은 짜투리 시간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두 문제 푸는 날도 있고요. 또는 10분 동안 10문제 풀어지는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꾸준한 간격을 두고 계속 적용 연습을 하는 것이죠. 사회문화 문제의 또 특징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비교적 개념이 많고 또 어려운 개념은 쉽게, 그 개념을 정확히 익혔다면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고요. 개념이 쉬우면, 즉 개념이라고 말할 것이 없는, 예를 들어서 가족 제도와 관련된 가족 문제라든가 노인 문제라든가 빈곤 문제라든가 이러한 사회 문제와 관련된 것들, 사회 불평등이라든가 개념이 사실 어렵지 않은 부분들이 어려운 문제로 출제됩니다. 이번에 나왔던 가족 문제와 관련된 문제였는데요. 가설 검증하는 형태로 이렇게 문제가 출제됐어요. 가족 문제라고 하는 건 여러분 공부할 때 별로 개념의 양이 많지 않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어려웠다는 거죠. 그래서 쉬운 개념은 어렵게, 비교적 어려운 개념은 쉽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여러분, 기출문제만큼 진짜 좋은 문제들이 없습니다. 진짜 여러 전문가들이 오랜 시간을 거쳐서 만들어낸 정교화된 문제들이에요. 그 정교화된 문제들을 계속 풀고 계속 풀고 계속 푸는 겁니다. 그 기출문제, 그 어려운 고난도 문제 사실 몇 개 안 되는데요. 그것만 풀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실제로요, 이 기출문제가요, 나중에 이렇게 반복해서 보면 물론 답은 기억나지만 이 선지의 오답의 이유라든가 어떤 선지가 정답인 이유 이런 것들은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고요. 심지어는 이 문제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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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교한 문제들을 반복해서 푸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고난도 문제에 대한 전략은 어려운 고난도 문제를 같은 문제라고 할지라도 간격을 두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푼다는 겁니다. 진짜 완벽하게 숙지하고 익힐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사회문화에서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표문제입니다. 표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걱정들이 많죠. 계층 표분석 문제는 그래도 비교적 이렇게 유형이 딱 정해져 있어서 꾸준하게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그게 풀만하거든요. 그런데 그 밖에 갑자기 튀어나온 신유형 문제들, 이런 문제들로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제가 보여드린 것이 출제 빈도표입니다.
그해의 6월과 9월에 보면 수능에 어떤 문제가 나올지 보입니다. 2016년 수능이었을 거예요. 6구 수능에 빈곤 표분석 문제가 진짜 어렵게 나왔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진짜 어려워했습니다. 당시에. 그리고 나서 2017년이 됐죠. 빈곤 문제가 또 나오면 어떡해요? 또 어려우면 어떡해요? 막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그때 학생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2017 6월하고 9월을 보면 된다. 그러면 수능을 짐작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다시피 2017 6월에 빈곤 유형에 대한 문제가 나왔어요. 17번 문제 있죠. 그런데 17번으로 같이 사회보장제도라고 나와 있어요. 즉 사회보장제도 속에 빈곤을 섞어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빈곤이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약해진 거죠. 아니나 다를까 9월에 기존에 나왔던 빈곤 표분석 문제 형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아, 빈곤 문제는 이 정도 수준에서 공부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힌트를 6월하고 9월에서 줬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회문화에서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어느 정도 난이도로 나올 것인지는 6월하고 9월에 여러분 힌트로 다 주게 됩니다. 그래서 6, 9 문제를 정말 반복해서 외울 듯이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사회문화는 이 개념을 덮게 아주 탄탄하게 사례로, 왜냐하면 추상적이기 때문에 사례로 다진 다음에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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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 적용, 적용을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좋은 수능 만점 학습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쉬운 공부는 없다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해드리고 싶어요. 국영수 같은 과목은 몇 년을 거듭거듭 하면서도 성적이 잘 안 오르는데 물론 실망을 하기도 하지만 그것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사회문화는요, 여러분 신기하게 선생님 완강했는데 성적이 안 나와요. 기출 3개년 풀었는데 성적이 안 나와요. 이렇게 말합니다. 쉬운 공부는 없습니다, 여러분. 사회문화도요, 수능의 한 과목이 되고요. 어려운 고난도 문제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개념 완강했다고, 기출문제 한 번 풀었다고 1등급 만점 이렇게 나오는 과목이 절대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내가 긴 기간 정말 꾸준히 했는지, 그리고 짧은 기간 비교적 집중해서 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한 번도 손을 놓지 않고 열심히 했는지 꼭 여러분 스스로 점검하시면서 끝까지 힘내서 어떤 난관이 오더라도 낙담하지 말고 끝까지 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최적 선생님께서 또 공부 팁을 주실 겁니다. 보시죠.
안녕, 초적입니다. 박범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네, 공부법 특강 박범 선생님 이야기까지 잘 듣고 오셨는데요. 이제부터는 선생님이 마련한 사회문화 1등급 그리고 만점을 향한 방법입니다. 이것도 뻔한 얘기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제까지 그렇게 공부해 왔나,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공부를 할 수 있나 검토를 해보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사회문화에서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요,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념은 의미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특히나 사회문화에서는요, 특징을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특징 뿐만 아니라 공통점과 차이점을 나타내는 것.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에 주목하는 것. 많은 친구들이 차이점만 공부하다가 어느 순간 A 개념과 B 개념의 공통점 그러면 여기를 놓쳐서 당혹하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기출문제의 정답률이 낮은 걸 보면 사회문화 현상과 자연현상에 대한 비교할 때도 공통점 물어볼 때 틀리는 친구 있고요. 그렇게 쉽게 정리했던 관료제, 탈관료제도 공통점 물어보면 또 틀리는 경우 있고, 계급론과 계층론에서도 공통점 물어보면 또 틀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관점에서도 어느 순간 기능론, 갈등론 다 다른 것처럼만 보이지만 거시적 관점이라는 공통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립항이에요. 대립항. 이 대립항이란 말은 어떤 구도냐? A 개념과 B 개념을 비교하면서 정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 대 B 이런 개념이죠. 이게 서로 반대말일 수도 있고, 혹은 A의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B를 끌어다가 B와 비교하는 과정에서 A의 특징이 더욱더 강조되는 경우에 우린 이걸 대립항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한두 개가 아니죠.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이 나중에 이 구도로 다 들여다보세요. 정말 그런지. 자연현상, 사회문화현상, 학문의 세분화, 전문화, 그리고 간학문적인 연구, 양적 연구, 뭐 질적 연구, 거시적 관점, 미시적 관점, 기능론, 갈등론, 죄다 이런 식입니다. 2단원 들어가면 안 그렇겠습니까? 2단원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귀속주의, 성취주의 이런 말 나오죠. 뿐만 아니라 집단 가서도 내 집단, 외 집단, 뭐 공동사회, 이익사회 뭐 등등 이런 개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단원 가서도 마찬가지. 넓은 의미, 좁은 의미의 뭐 문화 뿐만 아니라 물질문화, 비물질문화 항상 이렇게 대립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하면서 특징을 정리하고 공통점, 차이점 이걸 비교하는 건데 일부러 선생님이 글씨를 세로로 썼죠. 가만 보니까 <laughs> 좀 오글거리지만, 선생님도 말하면서 오글거리지만 개념은 특공대로 요약이 됩니다. 이런 말을 다른 과목에서는 잘 못 써요. 특히나 사회문화에서 정확하게 사회문화라는 과목의 특성과 맞아떨어지다 보니까 공부를 꼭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 이 공부는 어떤 느낌이어야 되느냐? 개념을 한 번 정리해서 될 것이 아니죠. 특징이라고 하는 것도 장점과 단점 형태에 나타나는데 빛과 그림자란 말이에요. 양면성에 기초한 거니까 좋게 보면 이렇게 장점 혹은 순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걸 좀 반대편에서 보면 단점 혹은 역기능이라고 바라볼 수 있는 것들은 한 번 공부했다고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이렇게도 낼 수 있네, 저렇게도 낼 수 있네, 이렇게 말 바꾸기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말 바꾸기 익숙해지는 방법은 이겁니다. 선지 사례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선생님 게시판에 오면요, 아예 양식을 따로 마련을 해드렸어요. 선지 사례, 예를 들어 뭐 몇 월 모의평가였다, 혹은 학력평가였다, 혹은 뭐 기출된 선지에서 이 선지가 나오면 내가 흔들릴 것 같다. 그러면 그것을 모아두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선지 사전, 사례 사전이라고 선생님 봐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는 건데 이걸 다 정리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시험에 나왔을 때 흔들릴 것 같은 것들만 모아둔다고 생각하면 큰 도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기능론이다. 기능론에 쭉 맥락이 있어요. 키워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맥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면 이번에 준비한 공부법 특강에 선생님은 키워드 이런 걸 강조하지 않습니다. 키워드 몇 개만 외워놓고 이 공부가 다 있냐 생각하는 경우 있고, 사례 몇 개만 딱 정리한 다음에 내 공부는 끝났어. 내 공부는 끝났어 하는 친구들은 시험장에서 끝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점수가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잘 들으시면 공부는 하면 할수록 잠깐만 이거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네. 독해력도 마찬가지거든요. 처음 읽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제시문을 통해서 취할 수 있는 정보의 양과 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읽다 보면 뭔가 확 밝아지는 그 시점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읽으셔야 돼요. 한 제시문만 하루 종일 반복하라는 게 아니라 읽어보고 뭐 어느 정도 일정한 시점 지나면 또 읽어보고 그러면 느낌이 확 달라져요. 그러니까 개념의 완성을 본 뒤에 또 보고 또 보고 또 볼 때쯤 맛이 달라집니다. 그때 그 맛이 달라지는 걸 선지와 사례노트를 통해서 응용력을 키워야만 여러분의 독해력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걸 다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개별적으로 학생들마다 수험생들마다 수준의 차이가 있고 어느 정도까지 완성돼 있는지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약한 걸 한번 모아보자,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세 번째, 자료 분석은 나중에 하세요. 그 나중이라고 하는 건 뭐 수능 직전에 한다, <laughs> 시험 직전에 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자료 분석은 개념이 끝나고 나서 개념 완성 후에 하시고요. 무턱대고 자료 분석 문제를 여러분이 회차별로 뽑아서, 회차별로 뽑는다는 얘기는 그냥 모의고사 형태 있잖아요. 20문제짜리 30문제, 20문제짜리 30분 동안 푸는, 예를 들어서 뭐 몇 월 모의평가다, 몇 년도 수능 문제다, 몇 월 학력평가다, 이걸 회차별로 풀게 되면 그냥 20문제로만 연습이 돼요. 그러면 자료 분석 문제는 두 문제 내지 세 문제만 띄엄띄엄 연습이 되는데, 자료 분석 문제는요, 철저하게 유형화시켜서 우선 공략하셔야 됩니다. 개념이 끝나게 되면 읽고 푸는 문제로 풀 수 있는, 읽고 푸는 능력으로 풀 수 있는 게 한 17 내지 많게는 18문제까지 가겠죠. 그 얘기는 자료 분석 문제가 두세 문제란 뜻인데 두 문제 나오면 5점 정도, 세 문제까지 나오면 한 8점 정도까지를 자료 분석으로 커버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다 틀려보세요. 그러면 읽고 푸는 걸 다 맞춰도 45점, 떨어지면 42점까지 떨어져요. 1등급과 만점은 저 멀리 사라졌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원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이 자료 분석 문제를 그냥 무턱대고 막 접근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쪽은 유형별로 접근을 하는 거라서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이 직접 계산하는 방법을 스스로 문제를 풀면서 터득하는 것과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이렇게 나왔을 땐 이렇게, 저렇게 나왔을 땐 저렇게 답한다, 어떻게 접근한다, 이런 걸 유형화시키지 않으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선생님은 여러분을 믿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혼자 공부해도 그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믿는데 오래 걸릴 수 있어요. 하루 종일 고민해라 그러면 그 문제 여러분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장에서 상당히 압박감이 심한 상태에서 20문제를 30분 동안 풀어야 되고 이 자료 분석 문제가 마지막 문제라면 한문과 제2외국어 시험을 뺐을 땐 사회문화 시험이 여러분의 마지막 시험이고 그 마지막 시험에서 집중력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이 문제를 놓치는 경우 있단 말이죠. 유형별로 접근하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다음 네 번째. 사회문화는요, 축복받은 게 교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선택자가 그만큼 많다 보니까 시중 일반 출판사들에서도 많은 문제를 쏟아내고요. 심지어 커뮤니티 이런 데 돌아다녀 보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이름을 걸고 모의고사 형태로 문제를 많이 출제합니다. 그래서 일명 실모 열풍이죠. 실전 모의고사 열풍이 막 불어서 이 책도 사보고 저 책도 사보고 나중에 막 모의고사 막 쌓아가요. 모의고사 문제가 쌓이면 그게 자기 실력이 쌓이는 줄 알아요. 그러지 않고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EBS의 연기 교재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교재 많아요. 기출의 미래 책도 있지요. 7대 함정이라는 책도 있지요. 나중에 가면 파이널 문제지도 있어요. 봉투 모의고사도 있어요. 그것만 다 풀어보겠다고 생각하시면 우선순위에서 우리 EBS가 개발하는 그 문제가 가장 첫 순위로 꼽힐 거예요. 그러니까 EBS로 모든 커리를 끝낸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걸 온전하게 알고 있냐 흔들리냐의 문제지 EBS의 교재 문제를 다 풀었는데도 그 문제가 부족하냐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올해로 강의 16년 차입니다. 16년 동안 지켜봤는데 EBS의 교재에 있는 문제를 다 풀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었는데 그 문제가 부족해서 시험장에서 뭔가 흔들리고 문제를 틀렸다라고 하는 걸 보질 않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많은 문제를 푼다 하더라도 그게 온전히 자기 실력이 안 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쯤에 나는 정말 실력 완성이 되어 있는가? 이건 해설을 직접 써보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문제 풀이를 하면 여러분은 어떤 경우 구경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와, 최적 선생님 문제 잘 푸시네. 그건 선생님의 능력이죠. 그 문제를 푸는 능력이 여러분 것이 되려면 여러분이 직접 해설을 써보고 우리 EBS의 교재에 나와 있는 해설지와 비교해보면서 선지 하나하나가 빠지지 않도록 하는 완벽한 준비가 필요할 겁니다. 이게 다 되면 언제? 이게 다 되면 6월 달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다 되면 수능날이 옵니다. 수능날 여러분은 여러분이 고른 게 답이 되고요. 그 답에 이르는 길이 해설지가 될 겁니다. 왜? 해설지를 쓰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완벽한 해설지를 기대해도 좋습니까? 네, 그 길에 선생님과 또 박봉 선생님, 우리 EBS가 함께할 것을 약속하면서 1등급과 만점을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최적이었습니다. 파이팅!